주거독립 삼 부작 삼 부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 집짓기 계속합니다. 설계 다 했고요. 이제 시공. 나무 대 콘크리트. 과연 어떤 게 더 좋은 집 구조냐? 공사 시작할 때부터 결정해야 하는 핵심적인 부분임과 동시에 정말 많은 분들의 이견이 갈리는 부분이죠. 여러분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잘 모르겠다고요. 그럼 일단, 일단 이분들 말씀 한번 듣고 와보시죠.
이 목조냐 콘크리트냐. <laughs>
그러니까 이제 그, 그거 물어보시는 분들이 <laughs> 그 머릿속에 뭐가 지금 잡혀 있냐면은 이분법적인 사고가 잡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게, 이게 좋으면 이건 나쁘다 이런 게 있는데, 아, 그런 거 아니에요. 집은, 집은 어떻게 시공하느냐가 사실은 제일 중요한 거예요. 집의 형태랑은 전혀 관계가 없이 어떻게 시공을 하느냐. 그 주로 콘크리트 하시는 분들이 이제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 아, 우리 목조주택 같은 경우는 한국의 습한 기후에 맞지가 않다. 미국이 여덟 개 기후대로 나뉘어요. 거기 한 추운 데도 있고 저기 덥고 습한 지역도 있거든요. 저 플로리다 이런 데는 우리나라보다 더 비도 많이 오고 뭐 그런 데거든요. 그런 데서도 목조주택을 짓는단 말이죠. 그리고 사실은 우리나라가 오천 년 동안 지어온 게 다 목조주택이었지 무슨 뭐 철근 콘크리트 지은 거 아니잖아요. 그죠? 그럼 여름철에 저기 그 누수 가장 많이 생기는 집이 어떤 형태인 줄 아세요? 그러면 목조주택은 누수 잘 안 생겨요. 콘크리트, 철근 콘크리트 주택이 누수가 많이 생기지. 왜냐하면 목조 같은 경우에는 방수층 개념이 확실해가지고 그걸 갖다 방수선을 다 맞추거든요. 그러니까 창문 시공할 때 주변을 테이핑을 잔뜩 하잖아요. 그 투수 방수 쓰고. 그러니까 얘는 사실은 그 창문 누수 그런 게 잘 안 생겨요. 그렇다 그러면 그럼 우리나라에는 콘크리트가 안 맞느냐? 어, 그런 건 아니잖아요. 단지 얼마나 시공을 잘했느냐 그런 거에 따라서 차이가 있을 뿐이지.
일본도, 그러니까 제가 그런 거에 항상 말씀드리는 사례는 일본은 우리나라보다 더 습하거든요. 일본도 여름에 엄청나게 습한데 일본 주택의 거의 구십 퍼센트가 다 목조예요. 또 미국도 우리나라처럼 습한 지역이 있어요. 뭐 캘리포니아처럼 건조한 데도 있지만 동부로 가면 습하고 플로리다 같은 데도 습한 데 많거든요. 근데 거기도 다 목조로 많이 해요. 물론 나무의 물성만 생각하시면 이게 습하다, 물 먹는다 생각하시지만 그 나무가 습기에 대비가 되게끔 다 시공을 하기 때문에 시공의 퀄리티의 차이지 그 골조의 차이는 아니다. 콘크리트 골조라도 양생 제대로 안 하고 타설 제대로 안 하고 뭐 배합 제대로 안 뭐 이러면은 그것도 물에 취약할 수가 있어요. 콘크리트 주택 중에서도 양생 잘 안 돼가지고 벽 사이에 틈이 있어서 안으로 그 크랙 사이로 물이 들어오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골조의 차이라기보다 시공의 차이다. 네, 그거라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예.
두 분이 거의 똑같은 얘기죠. 컨트롤 C, 컨트롤 V 하듯 완전히 동일한 얘기를 하고 계십니다. 핵심은 골조가 아니라 그걸 만드는 퀄리티에 있다. 그래도, 그래도 뭐 하나는 골라야 시공이 되지 않겠냐? 맞습니다. 우리가 뭔가를 고를 수 있게 어떤 기준을 달라 재차 물어봤습니다.
나 목조, 철근, 콘크리트 중에 어떤 게 잘 맞을 것 같다.
그건 진짜 본인의 취향이죠. 이게 집이라는 게 그 안에서 이제 쾌적하게 편안하게 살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제일 중요한 건 마음의 평안이거든요. 마음의 평안. 네? 그런데 이제 나는 목조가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 하는 사람이 목조에 살라 그러면 마음이 편안할 리가 없잖아요. 그죠?
이게 정답이네.
네. 더 큰 어떤 기준이 있으면 밑에 것들은 사실 큰 의미는 없다.
그렇죠. 그렇죠.
네.
결국 그냥 본인 내키는 대로 해라. 조금 허탈하죠. 물론 그러려면 공부, 꾸준한 스터디는 필수겠죠. 골조, 그러니까 뼈대까진 됐다. 이제 전체적인 틀을 잡아야 할 시간. 뭐 순서는 이게 먼저냐 저게 먼저냐 뭐 할 수도 있겠지만 하여간 이 대목에서 등장하는 건 단독 전원주택 희망하는 분들이 한 번쯤은 들어봤을 그 이름, 바로 패시브 주택에 대해서입니다. 페, 페 뭐? 아니 그게 대체 뭔데?
네, 한국 패시브 건축협회라는 그 협회가 있어요.
네네.
네, 거기에 이제 저도 소속되어 있는 회원사기도 하고 거기에서는 이제 인증도 해줘서 몇 리터 하우스라고 이렇게 네, 현판도 걸어주고 지자체에 따라서 그 인증을 받은 주택은 나중에 양도세를 좀 혜택을 준다든지, 우리나라에서 약간 그냥 단열 잘하고 에너지 덜 쓰는 집, 난방비 덜 나오는 집 정도로 인식이 돼 있어요.
간판 같은 걸 걸어주는.
근데 실제로는 그 안에서 덥고 춥고가 거의 없고 습도도 거의 유지가 되는 약간 이제 쾌적한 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남쪽으로는 좀 창이 커야 되고 개수도 많을수록 좋고요.
네.
햇빛을 많이 받아야 되니까. 네, 네. 겨울에 이제 최대한 난방비를 안 쓰고 해, 햇빛으로 받은 열을 최대한 가둬놔가지고 이제 얘를 지키는 개념이거든요. 이제 동쪽, 서쪽은 조금 그래도 괜찮은데 북쪽은 조금 창 개수도 좀 제한이 있고, 좀 이쪽 동쪽, 서쪽에 멋있는 view가 있다. 뭐 하나 정도는 크게 막 패시브가 뭐 어떤 창문 개수 이런 걸로 따지지 않고요.
네. 네.
그 기밀 테스트를 해요.
네.
실제로 바람을 계속 빼면서 어디 빈 공간이 없나 그런 걸 테스트를 하고 단열 두께를 이제 확인을 해가지고 일정 성능 이상 이게 확보가 됐다 하면은 인증을 해주는 거지.
음. 음.
얘기만 들어도 굉장하죠. 하지만 가장 큰 문제는 네, 가격. 저 패시브로 할게요 하는 순간 평단가 기본 일 점 오 배는 올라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고민 좀 되실 겁니다. 기왕 짓는 거 돈 좀 들여서 꼼꼼하게 패시브로 가. 근데 말이죠, 다들 여기저기서 패시브 패시브 최고다 짱이다 막 이러는데 이게 진짜 그럴까요? 진짜 장점만 있고 단점은 아예 없을까요? 평소에 못 듣던 조금 다른 얘기 한번 들어보시죠.
우리나라 사람들은 너무, 너무 한쪽에 꽂혀가지고 고단열이면 너무 좋은 줄 알고 단열재를 막 엄청나게 두껍게 해가지고 막 짓는 그런 분들이 있는데, 그 패시브 하우스 많이 아시잖아요. 패시브 하우스 이제 그 연구하는 독일의 그 연구소가 있는데, 단열 기밀은 이미 이제 방법들이 많이 나왔고, 그 사람들이 가장 많이 연구하는 거는 벽체 내부에 결로가 생기지 않게 하는 방법, 습기 문제가 생기지 않게 하는 방법, 곰팡이가 피지 않게 하는 방법, 이런 거거든요. 고기밀 고단열 주택을 지으니까 어떤 문제가 생겼냐면, 예전에는 표면에 생기던 결로와 곰팡이 문제가 벽 속으로 들어가 버린. 그 고기밀 고단열로 가면 보완돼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바로 공기, 실내 공기의 질 부분이거든요. 고기밀 고단열이라는 거는 우리가 이제 그 어떻게 보면 스티로폼 박스 안으로 사람이 들어가는 거예요.
살라 그러면은 이게 계속 숨을 쉬어야 되잖아요. 그죠? 그 작은 공간 안에서 이렇게 숨 쉬게 되면 실내 공기는 당연히 나빠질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래도 외부 공기가 좋아요. 그 외부 공기를 갖다 들여와야 되는데 기계식 환기 장치를 이용해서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 환기 장치가 제대로 컨트롤하기가 좀 어려워요. 이게 기계를 이게 완전히 믿을 수가 없는 거거든요, 이게. 미국 쪽에서는 냉난방 공조장치를 집에서 계속 썼어요. 그 수십 년 동안 써왔거든요. 수십 년 동안 써오면서 계속 하는 얘기가 그 얘기예요. 이제 실내 공기의 질 문제. 근데 우리는 이제 단열 얘기만 하고 기밀 얘기만 하지 그거 얘기는 안 한단 말이에요. 그냥 전열교환기 하나 달면 되는 것처럼 얘기를 하는데, 그러니까 이제 그걸로 해결이 잘 안 되니까 미국 사람들도 창문 열어놓고 쓰잖아요. <laughs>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도 이제 창문 열어놓고 이제 쓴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러면은 고기밀 고단열 주택을 지은 의미가, 의미가 사실은 많이 사라져 버리는 거죠.
여보세요? 혹시 약정 끝난 휴대폰, 인터넷, 정수기 가만히 두면 최대 백이십팔만 원 손해인 거 아시나요? 근데 이걸 아직 모른다? 그럼 딱 삼십 초만 들어보세요. 휴대폰 전환지원금 최대 오십만 원에 인터넷 티비 최대 사십팔만 원, 가전 렌탈 최대 삼십만 원까지 설치 당일 받을 수 있답니다. 법이 정해준 지원금이니 당연히 챙겨야 되겠죠. 저희 아정당은 다른 곳보다 지원금이 적다면 차액의 백이십 퍼센트 보상합니다. 역시 전국 가입자 수 일 위인 이유가 있습니다. 아이폰 갤럭시도 지금 주문하시면 당일 발송되고요. 이사 청소도 유명한 홈서비스 전문기업 아정당, 일을 얼마나 잘하면 이사 당일 불만족 시 전액 환불해주는 보장이사도 제공합니다. 업계 유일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언제든 전화, 카톡 무료 상담 가능합니다. 휴대폰, 인터넷, 가전 렌탈, 이사 청소까지 아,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 단독주택의 매력은 집 디자인이죠. 디자인 하면 또 지붕을 빠뜨릴 수 없고요. 요즘 짓는 고급 주택들 보면 다들 이렇게 네모네모 박스가 유행인데 이참에 우리 집도 한번, 아, 저런 저런, 그러다 큰일 날 수 있어요.
우리 시골에 집 이렇게 가보면 옛날에 다 이게 양옥집들이었잖아요. 이렇게 다 전 시골이 다 양옥집이었다. 요즘 가보면은 전 양옥집들이 다 지붕을 다 더 씌워놨어요. 이걸로 <laughs> 문제가 있으니까 이걸로 다시 간 거예요. 이제 그 가서 보세요. 이렇게 다 보면은 어, 집이 집 모양이 좀 이상해. 그러면 그 양, 옛날 양옥집 위에다가 지붕을 다 씌웠어요. 이제 건축 재료가 네네. 망가지는 그런 삼 대 요소가 있어요. 물열 자외선이거든요. 아, 네. 이거 노출시키면은 네. 물열 자외선이 다 작용을 해요. 그럼 서로 상승작용을 일으켜가지고서 요게 이제
저는 제가 아는 사람이라면 네. 무조건 피하라고 하죠. 네. <laughs> 지붕만 씌워놔도 햇빛 가리고 물이 이 그 평지붕에 들어가지 않게만 지붕만 씌워놔도 그 야외 공간을 쓸 수가 있는데, 지붕을 씌우는 순간 그 부분은 이제 건축 면적에 포함이 돼요. 음. 이제 보통은 대부분 불법적으로 지붕 없이 해놓고 나중에 이제 뭐 씌우는 경우도 있고.
이 평지붕, 이게 이렇게 무섭습니다. 그래도 나는 네모네모가 이뻐, 무조건 그거 할래. 그 뒷부분은 전문가분들과 한번 상의해보세요. 이와 비슷한 편견 또는 뭐 잘못 알려진 상식 같은 게 또 있죠. 다락방. 아파트 사는 분들의 로망 같기도 한 이것이 역시 많은 분들이 말리는 것 중 하나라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도심형 주택 있잖아요. 막 건폐 육십 퍼센트 이상 나오는 그런 데는 따닥따닥 붙여야 되니까 다락을 넣으시면 활용도가 높아져요. 네, 근데 약간 교외에 땅 넓고 막 단층으로 짓고 할 수 있는 데는 굳이 다락을 안 하셔도 괜찮아요. 다락 하나 짓고 안에 마감, 도배, 마루하고 조명 넣고 할 돈이면 옆으로 방이 하나가 나와요. 저희 시공하는 사람들끼리는 야, 다락할 돈으로 방 하나 더 짓지 왜 그거 올리냐고. 왜냐면 그거 올리는데 계단실도 공간이 또 차지하거든요. 그럼 계단실 공간 차지 안 하게 한다고 이거 뚜껑 내리는 걸로도 생각하시는데 이거 내리면 안 가게 돼요. 이게 다락에다가 아이의 정말 멋진 놀이방을 만들어 주셨어요. 풀 세팅으로 해가지고. 근데 일 년 지나고 봤더니 그 아이 방에 있던 장난감이 다 아래에 있는 자기 <laughs> 애기 방에 와 있더래요. 인간 본성이 이게 편한 대로 가기 때문에. 다락 언제 쓰시냐 했더니 친구들 놀러 오면 거기서 놀거나, 예, 거기서 자거나.
잘하고.
그럼 정반대로 묻고 싶어지죠. 단독 전원주택 지을 때 추천하는 공간은 대체 뭔데?
뒤뜰.
음, 음.
예, 뒤뜰이 생각보다 안 하세요. 몰라서 못 하세요. 건축주분들이 실내 공간 강박증이라고 해야 되나? 네. <laughs> 무조건 실내를 최대한 뽑아야 된다.
네네.
아파트 확장하듯이 뭔가 내가 최대한 뽑아 먹어야 된다는 그런 강박증이 있으세요.
네네. 네네. 네.
근데 그거를 조금만 내려놓으시면 네. 훨씬 더 풍요로운. 그래서 집을 이렇게 만약에 이렇게 필지가 있으면 위에서 봤을 때 최대한 요 북쪽에 붙이는 게 아니라 한 삼분의 일 정도에다가 여기가 요 뒷공간이 여름에는 시원한 그늘이 생겨요.
그래서 저기에 티테이블도 놓고 책도 읽고 하면 참 좋겠다. 아, 난 왜 이 생각을 못했지? 자, 자, 자. 어쨌거나 이제 꿈에 그리던 우리 집 다 지었다고 한번 상상해 봅시다. 중간에 뭔 일이 있었건 다 공부요. 이 사람 사는 일이다. 쿨하게 생각하시고요. 입주하는 첫날부터 우리 집과 여러분의 썸은 일 일차. 이제 마지막 운영과 관리의 항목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운영, 관리. 잠깐만요. 잠깐만요. 근데 이게 시공 쪽하고 조금 맞물리는 부분이 있어요. 일단 요거부터 짚어드리고 싶어서 말씀 좀 옮겨왔습니다.
관리라는 측면에서 조심하셔야 되는 부분은, 그래서 처음에 세팅값을 좀 잘 가져가야 돼요. 옆에 농막 같은 경우에 잔디를 다 깔아놨잖아요. 어차피 일주일에 몇 번 안 오는데 와가지고 일주일에 한 번 와가지고 잔디 깎다가 가실 수가 있으니까 그런 세팅 값을 잔디보다는 지금 여기 열여섯 평 집은 자갈 마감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의 마당 세팅도 한다던가 혹은 테라스 공간을 그냥 차라리 넓혀버린다던가.
이게 참 단순한데요. 이걸 몰라서 그런 건지 어떤 건지 하여간 본인이 스스로 잔디구장 시원하게 깔아놓고 후회한다거나 한 일 년 살다가 싹 갈아엎는다던가 뭐 요런 일들이 정말 비일비재합니다. 시공 길어야 육 개월인데요. 사는 건 최소 십 년이다. 이렇게 보시고요. 처음 시공할 때부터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세팅 값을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이거랑 아주 유사한 게 또 있죠. 텃밭.
만약에 이제 내가 텃밭 경험이 없다, 음. 한 번도 안 해보고 그냥 로망으로 해보고 싶다 음. 하시는 분들이면 요 테이블 정도면 충분합니다. <laughs> 여기에 상추 한 줄 심으시고 아, 네. 뭐 토마토 몇 개 심으시고 오이 해보시다가 이거 한 평도 안 되죠. 네, 이거 반평, 네, 반평 뭐 한 평이 정도인데 네. 그 정도만 하셔도 헉헉거리실 거예요. 여름 되면은. 네, 제일 쉬운 거 오이, 토마토 먼저 시작하시다가 좀 해볼만 하다. 잡초도 내가 관리가 되고 내가 일상생활을 하면서 주말에 퇴근 후에 이게 된다 하시면 조금 더 넓히시고, 네, 그렇게 하셔야지 처음부터 쫙 해놓으면 그거 이제 이제 정글 돼버려요. 네.
이 유튜브에서 전원주택 망했어요, 떠납니다 하면 백 퍼센트 유지관리 실패 사례입니다. 혹시 반영구 자재라는 용어 한 번쯤은 들어보셨죠? 시공할 때 가장 조심해야 할 게 바로 이겁니다. 이 자재 하나만 믿고 쓰면 귀찮은 유지관리는 영원히 바이바이. No. 그러다 완전 낭패 봅니다. 그 이유 말씀드리죠.
그래서 집은 이제 유지 관리를 해야 되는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제일 부족한 게 뭐냐면은 유지 관리에 대한 생각이 없어요. 유지 관리. 아니 청소해야 되거든요. 그, 어, 어, 야, 이제 비 온다. 그러면은 이제 가서 배수구 막혔나 가서 봐야 되잖아요. 안 봐. 이게 가서 첨벙첨벙 하면 그때서 나가서 <laughs> 본다는. 그러면은 이제 그러다 넘치면은, 어, 네. 세상에 반영구 건축 자재는 없어요. 그냥 다 유지 관리를 해야 되는데 유지 관리를 하는 그런 주기가 기냐 짧으냐 그 차이만 있을 뿐이지. 근데 그런 거 없이 그냥 어떻게 하면 관리를 안 할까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반영구자만 나오면 그냥 아유 이, 이걸로 가야지. <laughs> 맞아. 그러면 이제 그 함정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무덤 속으로 걸어 들어가는 거예요.
이제 마지막입니다. 시공사에게 무조건 요구할 것, 집 사용 설명서. 에이, 그런 게 어디 있어요, 건축주님. 그냥 대충 하자나면요, 그때그때 검색해보고 사셔. 설마 이따구로 말하는 시공사는 없겠죠. 그 정도로 험악한 관계는 아니었길 바라고요. 하여간 저도 이걸 못 받아서 후회하고 있으니까요. 그냥 뭐라도 좋으니까 간단한 텍스트 한 장 에이포지에 자필로라도 써달라고 부탁해보세요. 이게 아직 보편화되진 않았지만 시공사에게 의도만 충분히 설명하면 아마 흔쾌히 작성해 주실 겁니다.
집을 팔면은 집을 해서 지어서 팔았으면은 집 사용 설명서를 만들어 줘야 될 거 아니냐. 아니, 하다못해 저기 텔레비전 사도 이렇게 사용자 설명서 딱 나오고 하는데 뭐 어떻게 하시오, 뭐 누르시오 하잖아요. 그러면 집을 져서 팔았으면은 어디는 어느, 언제 어느 주기로 한 번씩 살펴보고 뭘 하시고 뭐 이런 거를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그런 거 안 해주잖아요. 단독주택만 그런 게 아니고 아파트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아파트도 이제 공조기 그런 거 막 설치해 놓잖아요. 근데 그 사용 뭘 어떻게 써, 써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려주질 않으니까 안 써요. 그게 이제 겨울철에 이제 그 새 아파트들 이제 겨울철 되면은 결로 곰팡이 많이 생겼다고 뉴스에 엄청나게 나와요. 그 아파트를 왜 요즘 이렇게 짓냐 막 그러면서 이제 뉴스 엄청 나오는데, 대부분의 경우가 뭐냐면 실내 습도 관리를 못해서 그런데, 그 집들에는 다 공조장치, 전열교환기가 설치가 돼 있어요. 그거 돌리면은 그런 문제가 엄청 줄어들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사용법을 안 알려주니까 나 이거 돌리면 전기가 저기 많이 들어가는 거야 그러면서 사용을 안 한단 말이죠.
주거독립 총정리 삼 부작 여기까지입니다. 시장 분석, 스터디, 땅 구하기, 집 매매, 건축하기, 그리고 관리 운영까지 저 찍사홍 그리고 최고의 전문가분들과 함께 처음부터 끝까지 쭉 한번 짚어봤습니다. 이 영상들이 주거 독립을 향한 여러분의 열정에 기름을 붓게 되길 바라네요. 그럼 우리 구독자님들 모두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주거독립 만세를 당당히 외치는 그날까지 이 채널이 곁에서 묵묵히 도움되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자. 주거독립 만세!